내 소중한 것을 지켜줄 최고의 쿠팡 인기 미니 금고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MONGDOL 디지털 안전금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사이즈가 17 곱하기 23 곱하기 17cm로 딱 적당하고 무게도 2.7kg으로 부담 없이 옮길 수 있어. 터치패드 잠금 방식이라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화이트 컬러로 깔끔한 인테리어에 딱임. 단순 배송 상품이라 설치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음. 이 정도면 집안에 꼭 하나씩 있어야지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스토리빙 비밀 미니 책 금고가 그렇게 핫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거 그냥 책인 줄 알았는데 다이얼로 잠글 수 있는 금고라니 완전 신박해. 사이즈도 24 곱하기 15.5 곱하기 5.5cm로 딱 적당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림. 모던한 블랙 컬러의 지폐 투입구까지 있어서 은근 실용적임. 중국산이라 좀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튼튼하고 보안도 잘 돼서 안심됨. 쿠팡에서 바로 살 수 있으니 참고하셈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 작은 금고가 탐사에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확실히 튼튼한 스틸 소재로 만들어졌네. 블랙 색상이 깔끔해서 어디든 잘 어울리고 크기도 작아서 집이나 사무실에 놓기 딱 좋음. 중요한 물건이나 비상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완전 안심되니까. 어디서든 쉽게 구할 수 있는 필수템임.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